저 전화해봤는데.
동근아. <clears throat> 여기 있네. 문근이 여기 있네.
사, 이, 시, 사. 어?
무슨 소리지?
이 소리가 가는데?
응.
이 소리가 뭐지, 바로?
동근아, 문근이 섰다. 형아야. 동근이 형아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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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가세요. 엄마, 안 나가세요.
응?
근데 배가 부서졌다고요?
응. 배가 부서져서 출동해야 지금 출동.
아, 참, 바쁜데. 네, 갈게요. 음.
음.
엄마, 당장 지고 가자. 저쪽에 갔다 수 있을 거야.
우리 이제 낮잠 자자, 낮잠.
저쪽, 저쪽에 갔지. 응.
음.
아, 맛있구나. 어.